안녕하세요. 새로운 책의 이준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마이크로비트를 이용해서 마법의 8번 공이라는 것을 만들어 볼 거예요. 곧바로 시작할게요. 미국에는 이와 같이 생긴, 지금 어찌 보면 이제 당구공 쪽에서 8번 공이랑 똑같이 생겼죠? 근데 뒷면에 이런 식으로 안에 내용물을 볼 수 있는 창이 있어가지고 마법의 8번 공이라는 장난감이 있어요. 이렇게 이 공을 흔들면은 뒤에서 이제 랜덤하게 어떤 답변이 나오는데, 대개 한 20개의 답변 중에서 이제 랜덤하게 답변이 나오고, 예로 들어서 이제 어떤 식으로 갖고 노냐면, 여러분들이 예로 미래에 내가 부자가 될 수 있을까? 라고 물어봤을 때 이걸 흔들었을 때 예, 아니요, 또는 이제 뭐 좀 모호한 대답, 이런 것들이 나와요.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마이크로비트로 만들 건데, 물론 이제 마이크로비트로 자세한 글자나 이런 것들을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20개 답변을 하도록 만들 건 아니고, 최대 3개의 답변, 예, 아니요, 잘 모르겠다 라는 그런 것들을 이제 표시하도록 만들어 볼 거예요. 새 프로젝트 마법의 8번 공 하고, 이번 시간 시작하면 실행 블록이랑 무한반복 실행 블록이 필요 없고요. 입력에 흔들림 감지하면 실행 블록 추가를 해주시고, 흔들렸을 때 이제 LED를 일단 지워서 초기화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변수에서 변수 만들기 있거든요. 뽑은 숫자, 이렇게 그냥 뽑은 숫자라고 할게요. 뽑은 숫자라고 이렇게 표시를 하면은 여기에 이 일종의 이제 변수는 그릇을 사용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릇을 하나 두고서는 그 그릇 안에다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내용물을 거기다 저장해 놓고 나중에 필요할 때 그 그릇에서 그 해당되는 내용물을 꺼내서 쓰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제가 뽑은 숫자라는 그릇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런 다음에 숫자 0을 거기다 저장하는 건데, 여기서는 숫자 0을 저장하는 게 아니라 계산해서 여기 랜덤 값 만드는 블럭 있죠? 얘를 이렇게 옮겨주고, 그 다음에 1, 3 이렇게 해주면은 이 뽑은 숫자라는 이 변수 안에 1 또는 2, 3 이 세 가지 숫자 중에서 랜덤하게 여기 안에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총 세 가지라고 했잖아요. 우리는 20가지가 아니라. 얘가 이제 뽑은 숫자에 들어가면은 여기서 논리에서 만약 이런 식으로 넣어주고, 그 다음에 논리에서 다시 비교 블락 보시면은 이렇게 되는데 지금 여기 있는 거 뽑은 숫자에 들어가 있는 거를 이제 확인할 거예요. 여기서 변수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둥근 모양이 있거든요. 얘를 여기다가 끼우시면은 이제 뽑은 숫자가 예를 들어서 3이라면 1일 수도 있고 2일 수도 있고 3일 수도 있는데 3이라면 우리는 아이콘 출력에서 이게 얘라고 할게요. 얘에 해당되는 아이콘이 출력되도록. 그리고 플러스 한 번 더 누르시면은 아니면 실행이 되고, 한 번 더 누르면은 이 만약 if가 뜨는데 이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은 뽑은 숫자가 3이면은 여기 아이콘 출력에 블록이 실행되고 이 if문을 빠져나오거든요. 근데 뽑은 숫자가 3이 아니면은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요. 그래서 복사를 할게요. 3이 아니면은 여기 와서 다시 확인을 하는데 이때는 그게 2인지, 3이 아니면 2 또는 1이겠죠. 그래서 뽑은 숫자가 3이 아니어서 여기 넘어왔을 때 다시 한번 뽑은 숫자가 2인지 확인하는데 얘는 아니요 에 해당되는 X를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또 아니면은 3이 아니어서 3이면은 이게 블록이 실행되고 if문 빠져나가고 3이 아니면은 여기에 해당되지 않아서 또 여기 넘어오는데 다시 뽑은 숫자 여기 확인하고 그게 2면은 아이콘 출력 이 블록이 실행되고 여기서도 2가 아니면은 결국에 남은 건 1이죠. 1이면은 여기서 모르겠다 라는 얼굴 표정 이런 식으로 표시되도록 하는 거예요. 한번 여기서 지금 불러하신 다음에 얘를 누르면 모르겠다, 아니다, 모르겠다, 그렇다가 안 나오네요. 그렇다가, 예, 그렇다. 이런 식으로 총 세 가지. 예, 아니요, 모르겠다. 이거를 한번 마이크로비트에 실행을 해볼게요. 지금 제가 다운로드 했고요. 이 상태에서 만약에 이제 흔들면 이제 모르겠다, 예, 아니요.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가 있겠죠. 뭐 아르헨티나가 월드컵에서 우승할까요? 모르겠다. 내일 눈이 올까요? 예. 이런 식으로 장난감을 가지고 놀 수 있겠죠? 이번 시간 마이크로비트로 마법의 8번 공을 만들어 봤어요. 저는 또 다른 내용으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